경인선 도원역사의 건물이 두 개의 자치구 땅에 걸쳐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행정구역과 생활권역이 달라 주민들이 불편을 겪는 곳도 적지 않은데요. 인천시가 자치단체들의 합의를 통해 행정구역 경계를 손질합니다. 고동혁 기자입니다.
경인선 제물포역과 동인천역 사이에 있는 도원역. 역을 기점으로 중구와 동구, 남구가 맞닿아 있습니다. 도원역 건물의 행정구역은 남구와 동구가 나눠 갖고 있습니다. 땅 면적은 남구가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지만 도원역 사무소가 동구 땅에 있어 지방세 등 행정민원은 동구가 처리합니다. 대규모 도시개발을 앞둔 남구와 연수구 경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연수구가 추진 중인 옥골지구의 남구 땅이, 남구가 추진 중인 용현학익 일 블럭에 연수구 땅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아파트를 짓고 나면 같은 단지에 살아도 행정주소가 다를 수 있는 겁니다. 이처럼 불합리한 행정구역 경계가 손질됩니다. 중앙정부와 인천시, 자치단체가 경계 조정에 뜻을 모았습니다.
주민들의 편익 증진과 더 큰 공익을 위해 한 발씩 양보하고 대승적 차원에서의 합의를 이끌어주신 자치단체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올해 말까지 달라지는 행정구역은 모두 다섯 곳. 남구와 연수구가 애매한 경계 토지를 서로 교환했고 도원 역사 건물은 동구 땅이 됐습니다.
우리 동구는 뭐 구도심권으로 지역도 좋고 인구도 적지만 어, 모든 이해관계를 떠나서 어, 우리 인천시장 발전 어, 그리고 대한민국의 어떤 선진 사례를 남긴다는 차원에서 어, 적극 동참을 했습니다.
행정구역을 내준 곳에는 혜택이 주어집니다. 건물과 땅이 줄어든 남구에는 그동안 받았던 재산세 보전과 함께 인천시 재정 지원도 뒤따를 예정입니다.
앞으로도 시에서는 불합리한 점을 합리적으로 조정한다는 측면과 더불어서 시민 편익 증진 또 지역의 경쟁력 강화를 위해서 지속적으로 노력해 나가겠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행정구역 경계 조정에는 동구와 남구, 남동구, 연수구 등 네 개 지자체가 참여했습니다. 자치단체 간 다툼 없이 자율적으로 맺은 경계 조정으로 전국 최초의 사례가 됐습니다. 티브로드 뉴스 고동혁입니다.